성도를 위한 PT. 첫 번째, 시작. 내용 설명. 성경이 시작되는 처음 부분인 창세기 1장부터 11장은 나머지 성경 전체의 주제와 사건들의 뿌리가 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시작, 시간의 시작, 인류의 시작, 가정의 시작, 사명의 시작, 약속의 시작, 은혜의 시작뿐만 아니라 죄의 시작과 심판의 시작에 대한 내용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 땅에 시작되었는지 알게 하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만이 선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라는 사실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어 왜 최초의 인류가 죄인이 되었는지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창세기 1장에서 11장의 말씀 안에는 5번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죄, 심판, 은혜의 모형이 발견되는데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노아와 홍수, 노아와 함, 그리고 바벨탑 사건과 아브라함의 이야기에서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통해 인류의 죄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결과를 가져왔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약속된 구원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과 창조의 목적을 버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고자 하는 악한 삶을 살았지만 은혜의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역사 가운데 등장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구원과 축복의 약속을 신실하게 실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얻으려 하였던 지위와 영향력은 심판이라는 엄중한 결과를 낳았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그의 뜻에 순종함으로 얻게 된 구원의 지위와 축복의 영향력을 통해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참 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또한 창세기 1장부터 3장에 기록된 영광스러운 창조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회복될 하나님의 형상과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밑그림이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새롭게 창조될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복음은 온 세상 만물과 죄인들의 삶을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능력이 됩니다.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귀신들을 쫓아내신 예수님의 사역은 이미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창조주가 되시고 또한 그 새로운 창조의 세상의 주인공이 될 인류의 시작이 되시는 새로운 아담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새롭게 태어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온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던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과 완전하신 목적은 그 아들 예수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새 창조의 역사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창세기 1장부터 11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과 목적을 이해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새 창조의 역사에 동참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